어, 이 다음에는 이제 좀 차량, 전기차 이런 쪽의 테마를 좀 한번 건드려 봅시다. 네. 어, 이게 지금 내연기관이 거의 다 이제 뒤바뀌고 있죠. 특히 현대 기아나 지금 부소도 다 전동화 모듈 시스템 쪽으로 다 뒤바뀌고 있고, 내연기관은 이제는 조금, 음, 감축하고, 어, 전기차의 시대가 아마 계속적으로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기차는 나오게 되면은 필연적으로 뭐가 필요할까요? 전기가 필요하죠. 그 전기가 공급해야 되는 그 수단이 있어야 될 텐데, 그 수단이 뭡니까? 아, 그쵸. 뭐 전기차를 이제 구동할 수 있게끔 전기가 이제 공급이 돼야 되니까 태양열 발전이나 풍력 발전 아니면 전기차에 들어가는 부품들, 이런 것들이 이제 종목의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전기차, 전기 좀 관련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런 종목들을. 현대공업은 이제 기아나 예, 현대차에 들어가는 이제 부속품들이 어, 뭐 전기차 쪽으로 이제 또, 어, 부품들을 만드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자, 여기서부터 또 올라갔다가 이제 한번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항상 주봉으로 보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거 보신다고 하면은 주봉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항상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는 바닥선을 어디인지 좀 확실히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닥은 어딜까요? 여러분들도 이제 제 영상을 보시면 대충 이제 감은 오실 거예요. 자, 이 거래량이 좀 들어온 이 구간에 이 첫 선이 거의 웬만큼 바닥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지금 약간 전고점 형태가 이 바닥 부분보다 조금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제 생각에는 바닥으로 좀 다 잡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여기 쭉 선을 보면 지금 바닥까지 닿았나요? 안 닿았나요? 닿고 있죠? 이렇게 닿고 있고, 약간 조금 위로 올립시다. 네, 한 이쯤에서 바닥을 어, 한번 닿고 터치하고 올라가는 모습들이 좀 보여요. 자, 이런 거는 어디 언제 좀 우리가 민감하게 좀 봐야 될까요? 이렇게 바닥이 이제 아래 꼬리를 달고 바닥을 터치한다면은 이거는 이제 바닥에 거의 다다랐으니까 조금은 더 신중 있게 좀 봐야 되는 어, 봉들입니다. 자, 여기에서 바닥을 닫고 올라가는데, 올라가더라도 이 검은색 기준선과 이십 선이 한번 몇 번씩 뚫어주는 모습들이 보여야지, 이렇게 흘러간다 그러면은 이건 앞으로도 계속 흘러가는 어, 종목이고, 지금같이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데 이십 선 터치하고 다시 내려가고 이십 선을 뚫었죠. 그럼 이런 거는 다시 한번의 기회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것도 제가 아까 전에 앞서 건설 쪽에 있는 종목을 제가 추천해드리, 아, 그 분석하면서 제가 어, 이렇게 전환봉이 생길 때 어떻게 흘러가는지 제가 좀 말씀을 드렸는데 보셨다면 좀 이해가 될 겁니다. 다시 한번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십 선이 이제 네, 이런 식으로 이십 선이 이렇게 이십 선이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평행이 되고 있다가 지금 보니까 봉이 이런 식으로 커졌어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어, 윗꼬리가 있는. 그러다가 보통은 이렇게 올-, 어, 뚫게 되면은 이건 기준 전, 전환봉입니다. 이때서부터는 어, 매집이 다 됐고, 어, 올라갈 일만 남았어요. 그러면은 보통의 주식들 이렇게 기준 전환봉이 있으면 <clears throat> 파란색으로 합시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십자가를 놓거나 방향은 두 가지예요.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또 하다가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 그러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커지고 커지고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지금 이건 또 하나 이렇게 올라가고, 그러니까 요거는 네, 요게 이제 거의 첫 번, 이게 케이스 일, 종류 일, 그리고 요런 게 이제 종, 이제 두 가지 형태예요. 요거는 이제 호재 때문에 급하게 올라가는 애들이고, 매물대 소화하자마자 바로 올라가는 애들. 그리고 요런 거는 이제 좀 천천히 더 뛰게 올라가는 모습들이죠. 자, 지금 이걸 우리가 보면은 여기 이렇게 매물대 소화하면서 계속 좀 저점을 다 하고 있죠. 그러니까 매물대를 잘 소화하고 있다. 이런 게 가장 건강한 주식이라고 좀 사-, 저는 좀 생각이 들고, 매우 잘 되고 있다. 어, 내려간다는 게 꼭 나쁜 건 아니고 지금 소화는 잘 되고, 돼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여기 이 부분에 도대체 어떤 매물대가 있는지 좀 살펴봅시다. 여기죠, 여기. 여기에 매물대가 좀 쌓여 있네요. 자, 매물대라고 하면은 여기 사놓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주가가 올라가면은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팔려고 하겠죠. 이렇게 팔려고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파는 그 매도세의 힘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그 다음에 이 이십 선에 좀 여러분들이 맞춰서 어, 그 매수를 들어가는 시점으로 좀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칠천오백육십 원이고 현대공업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엔에스라는 기업이 있는데, 전기차 테마주예요. 이것도 전기차 테마주고 <clears throat> 최근에 많이 눌렸어요. 많이 눌리다가 지금 요것도 엇비슷하게 지금 전환봉이 한번 나오고 이제 이십 선을 뚫는 모습들이 보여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이랑 비슷하죠. 이게 이렇게 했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지금은 이제 한번 봉을 올리고 소화하고 올라가는데 요것도 급하게 올라갈 거라는 전 생각은 들지 않고 이십 선 부근에 아마 이 분홍색 선, 이 분홍색 선에서 다시 한번 또 내려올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어, 다시 또 내려올 때 한번 진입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엔에스였고, 다른 하나는 이제 우리기술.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풍력 발전에 해당되어, 해당되는 종목인데, 지금 전기차의 그 편향대가 너무 커졌기 때문에 이 전기를 생산하는 풍력 발전, 태양열 발전, 아니면 원자력 발전 뭐 이런 쪽으로 아마 수급이 조금씩은 들어올 예상을 하고 있을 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수급이 들어왔냐? 그건 아니에요. 어, 제가 이 종목을 편입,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바닥점까지 왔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항상 종목의 첫 시작은 바닥이 어디인지 좀 살펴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바닥선은 여기 전고점에 해당되어 있는 부분이고, 이 선을 따라가면 지금 바닥선을 닫고 있죠. 그러다가 지금 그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이 주봉에서 거래량이 들어왔다고 하면은 아까 전에 그 비슷한, 어, 종목, 아니, 비슷한 흐름들을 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까 전에 현대공업처럼 혹은 엔에스처럼. 네. 자, 우리 기술도 바닥에 있다가 올라가면은 이 이십 선을 뚫고 다시 소화한 다음에 내려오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면 다시 바닥까지 왔다가 수렴을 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편입하기에는 아주 좋은 어, 위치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기술이었고, 여기까지가 이제 전기차, 전기에 대한 수혜, 어, 관련 종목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